그러니까 자기 아내가 아무리 미워도 그 존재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귀중한 존재지. 먼 은하계를 거쳐서 여기까지 지구까지 와가지고 자기 옆에 있다는 거, 이거 절대적으로 심, 심각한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혼을 하고 성격이 서로 안 맞아서 떨어져 산다 할지라도 자기가 가진 걸 더 많이 주고, 여자한테 더 많이 주고, 나는 맨손으로 시작할 테니 당신이 여자니까 좀 어렵게 살 테니 당신이 더 많이 가져가시오. 이러면은 여자가 헤어진 다음에도 절대 나쁜 사이클이 머리로 오질 않아. 그래, 그 남자 다시 다른 여자를 만나도 잘 살아요. 근데 그냥 여자한테 안 주겠다고 아둥바둥하고 막 음, 이게 내 집이야 뭐 너는 아무것도 안 줘 이러고 여자하고 들이다 싸움을 하고 헤어지면 그 여자가 좋은 사이클 보내나? 그 여자가 고생하는 만큼 나한테 장애가 오는 거야. 어려울 때마다 그놈의 남편 그거 내가 이십 년 살아줬는데 뭐 숟가락 몽대 하나 안 주고 뭐 어쩌고 그 아니야. 그게 계속 오니까. 맞아 맞아요. 설사 마음이 안 맞아서 서로 헤어지는 아니어도 이거는 오천억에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깍듯이 내가 더 주고 나는 조금 가지고 물러나야 돼. 그래 내가 새 출발. 내가 진 죄니까, 내가 사람 잘못 택한 거니까 당신 가서 잘 살아라. 나는 그냥 이쪽으로 갈게. 이건 있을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 원인을 마누라한테서 찾지 말아요. 오직 자기한테서. 자기 속에 모든 스승이 숨어 있어. 맞아, 안 맞아요? 알겠죠?